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이렇게 전부 다 에오니움을 안으로 들였어요. 밖에다가 최대한 길게 노숙을 하고 싶었는데 이제 이번 주부터는 이제 뭐라고 할까요? 기온 차이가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싹 다 들이고 정리를 했는데 이거를 <laughs> 며칠 전부터 한 게 오늘 새벽도 새벽에 일찍 나와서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리가 다 된 거예요. 그래서 요 아이 보시면은 요거는 예, 퀸 엘리자베스 엄청 많이 자랐어요. 근데 며칠 전까지만 해도 잎장을 다 벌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저께 날씨가 많이 더웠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잎장을 전부 다 오므렸는데 대부분이 다 오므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슬슬 얘네들도 잠을 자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보통 에오니움들이 삼십 도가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잠을 자려고 이렇게 잎장을 전부 다 오므려요. 이거 완전히 푹 퍼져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이렇게 싹 오므렸는데 너무 예뻐요. 그리고 요거는 에, 퀸 엘리자베스 철화인데요. 퀸 엘리자베스 철화를 제가 요거는 분갈이를 안 하고 그냥 요 위에다가 마사를 올려줬어요. 마사를 올려주고 요거는 분갈이를 한 아이인데 아직 뿌리가 튼실하지 않아서 물을 줘도 요렇게 좀 쪼글쪼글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퀸 엘리자베스 철화가 또 요것도 분갈이는 흙은 안 바꿔주고 여기 위에다가 저곡토를 올려놨어요. 요렇게 저곡토를, 저곡토가 물마, 물마름이 좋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화분채에 흙을 있는 대로 그냥 뽑아서 그대로 화분에만 넣어 놓은 거거든요. 근데 요렇게도 해놓고, 그 다음에 얘는 여기 이제 배수하고 위에 마감토가 이렇게 생토볼로 해놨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올 여름을 어떻게 지내는지 보려고 이래서 마사도 올려보고 저곡토도 올려보고 그 다음에 생토볼도 올려봤잖아요. 그래서 누가 어떻게 얼마나 망가지는지 예뻐지는지 그거를 보려고 이렇게 조금씩 다르게 해놨는데, 어, 그리고 그러니까는 퀸 엘리자베스 철화 요거는 분갈이를 해 놓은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요렇게 다 다르게 이제 마사도 올려놔보고 저곡토도 올려놔보고 요런 식으로 이제 올여름 어떻게 어떤 게 건강하게 잘 나는지 볼 건데 누가 잘 날지는 모르겠는데 얘는 진짜 예뻐졌어요. 사이즈도 워낙에 큰 애기는 한데 지금 위에서 보여, 보이지가 않는데 <laughs> 어쨌든 이렇게 예쁜 애기들 이렇게 정리해 놓으니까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요거는 매금장미인데 얘는 오늘 아침까지 어, 노숙을 했던 아이예요. 그리고 요거는 이, 삼 일 전에 데리고 들어왔어요. 제가 해야 하엽을 떼주고 얘네가 하엽이 너무 많이 져가지고 데려다 들여다 놓은 거거든요. 그리고 데리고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물을 줬는데 이렇게 이틀 더 했다고 얘는 완전히 형광빛으로 색감이 엄청 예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비교를 해 보시면은 삼 일 전에 들어온 애하고 오늘 들어온 애하고 색감이 전혀 달라요. 근데 요 가운데 형광빛이 진짜 색이 너무 예쁘기는 하죠. 그리고 또 요 아이는 핑크 드림, 작년에 요거 진짜 가격이 좋았어요. 작년 가을에. 그래가지고 많이 팔았었는데 많이 팔고 요거 지금 제가 샘플을 하나 심어 놨어요. 어떻게 자라는지를 모르니까. 근데 세상에 자구를 이렇게 많이, 근데 처음에 왔을 때 자구가 어쨌든 바글바글 했었어요. 그랬는데 분갈이를 해줬는데도 자구가 하나도 고사 안 하고 요렇게 성장을 엄청 많이 했어요. 거의 요렇게 나중에 처음에 나온 애하고 얼굴이 비슷해지는데 밖에서 완전히 땡볕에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잎장을 펼치지는 않고 얘는 계속 요러고 오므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마이바흐인데 요 마이바흐를 제가 한 이 년 정도 키웠어요. 처음에 요 화분에 심었을 때는 요 얼굴이 요 화분 테두리에 딱 맞게 올라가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세상에 한 뼘이 넘게 자랐어요. 이 년 동안에 이렇게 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목대도 목질화가 됐는데 처음에 심었을 때는 목질화가 안 돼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퍼렁퍼렁한 목대였었거든요. 그런데 <laughs> 지금 엄청 예뻐졌죠. 그래서 요거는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언니들이 아, 그거 얼만가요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제가 판매를 하지 않고 이제 요렇게 영상 찍을 때 한 번씩 보여드리려고 그냥 내버려 뒀는데 요 마이바흐도 진짜 손바닥 마냥 펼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아침에 나가 보니까 요렇게 세상에 전부 다 웅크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얘네들도 이제 그러니까는 보통 한 삼십 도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전부 다 자려고 준비를 하고 한 삼십오 도 정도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전부 다 완전히 있는 대로 잎장을 오므려 버리는 그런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요 아이 요거 요거는 카, 카나리아거든요. 카나리아인데 카나리아는 또 색감이 또 예뻐요. 근데 이제 처음에 요거 작년 가을에 심었을 때는 잎장이 너무 커가지고 요 빈 공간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랬는데 지금, 어, 작년 가을에 심었거든요. 근데 지금 여름 돼가잖아요. 그랬더니 요렇게 예쁘게 그냥 횡해졌잖아요. 잎장이 다 가지런해졌어요. 근데 얘네들은 아직 그렇게 잎장을 오므리지는 않았어요. 아, 요거 얘도 <laughs> 꽃요정, 꽃요정도 요렇게 심어놨는데 횡하죠. 뿌리 내리느라고 하엽이 져가지고 횡해요. 근데 이제 얘도 내년 봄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은 엄청 풍성해지고 예뻐지지 않을까 싶고, 요거는 소희금 지난번에 분갈이를 해 놓은 건데 얘는 진짜 분갈이 해 놓고 밖에를 못 나갔어요. 밖에를 못 나가고 계속 안에서 요렇게 뿌리만 내리는데, 소희금이 진짜 색감도 예쁘기도 한데 이렇게 영상으로 찍잖아요. 그러면은 색감이 더 예뻐요. 근데 요걸 찍었을 때는 색감이 진짜 진했었어요. 근데 이제 뿌리 내리느라고 안에서 해를 많이 안 보여주잖아요. 뿌리 빨리 내리라고. 그래서 시원한 데서 요양하고 있어서 지금 요런 모습이고, 그리고 요거는 흑사금인데요. 흑사금이 이렇게 떨어진 애를 여기다가 조그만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놨는데, 흑사금은 위에서 지금처럼 이렇게 날씨가 어, 낮 온도가 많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흑사금은 요 위에서 얼굴 위에서 물을 주잖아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잎장을 다 떨어뜨려요. 요거는 아, 사월, 사월 달인가 쯤에 이 어떤 농장을 갔는데 요거가 딱 하나가 있었어요. 그래서 많이 있었으면 많이 데리고 왔을 텐데 요거가 딱 하나가 있어서 요거 이제 흑사금은 너무 예쁘다 보니까 제가 샘플이 없더라고요. 왜 심어 놓은 것도 언니들이 다 가지고 가서 샘플이 하나도 없길래 이제 올 여름에 언니들이 어떻게 키우는지 좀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요 아이를 사월인가 데려다가 해놨, 심어놨는데 이렇게 벌써 뿌리 잘 내려가지고 물을 잘 끌어들이고 있고, 요 자구도 진짜 자구도 미어 터지게 나와요. 진짜 성장이 빨라요, 에오니움은. 그래서 여기 얼굴 하나에서 이렇게 얼굴이 두 개씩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요게 가을이나 내년 봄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은 잎장을 반 정도 줄여요. 반 정도 줄이는데, 제가 이제 작년 가을에도 있었어요. 있었는데 그 아이는 음, 올 봄에 화분채 그냥 언니들이 들고 가서 흑사금이 없었어요. 흑사금이 없었는데 조금 얘는 좀 가격도 굉장히 괜찮았어요. 괜찮고 그래서 요렇게 심어놨는데 얘도 밖에서 노숙을 못했어요. 노숙을 못해가지고 이렇게 퍼렁퍼렁한데 건강해요. 그런데 흑사금이 약해요. 굉장히 다른 거에 비해서 많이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위에서 주잖아요. 그러면은 잎장 다 떨어뜨려요, 물을. 그래서 사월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은 위에서 물을 주면은 안 되는 흑사금. 요 아이는 요거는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안 그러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위에서 물 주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이파리 다 우수수수 다 떨어져요. 제가 작년에 풀분에 있는 애를 오월 달쯤인가 유월인가 그때 이제 위에서 물을 줬었거든요. 그랬더니 이파리 다 떨어뜨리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풀분에 있던 애라 별로 미련이 없었어요. <laughs> 미련이 없었는데, 어, 그래서 이제 화분에 있는 애들은, 안에 있는 애들은 거의 더울 때 물을 잘 안 주니까 안에 있는 애들은 살아남고, 풀분에 있는 애들은 밖에다가 내놨더니 그런 애들은 싹 다 그냥 고사했, 고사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핑크 여왕이고, 요거는 로즈, 아, 로즈 뭐였더라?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아, 약간 깜빡해요. 처음에 왔을 때 겁나 못났었었는데, 그래서 못나서 요렇게 옆으로 삐딱하게 심어놨거든요. 삐딱하게 심어놨는데 얘도 며칠 전까지 노숙을 했던 아이라 색감이 아, 엄청 예쁘고 사이즈도 진짜 예뻐진 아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체리로즈. 요것도 체리로즈인데 얘네들도 작년 가을에 분갈이를 했어요. 근데 작년 가을에 이 목대가 제대로 서 있지도 못했어요. 서 있지도 못해가지고 이렇게 겨울에 자리도 없고 해가지고 화분을 너무 작은 걸 쓴 거예요. 너무 작은 걸 썼더니 애들이 진짜 봄, 여름, 아, 봄에 아주 얘네들 물 주느라고 <laughs> 내가 제가 등골이 휘어서 죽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아, 여름 동안에 요거 녹소토를 올려줬어요. 녹소토가 물을 끌어당기는 기능을 해요. 그래가지고 녹소토를 이제 물 안 줘도 되게 이제 녹소토를 올려줬고, 아, 얘는 뭐 워낙에 또 예쁘니까 예쁘고, 요 정도는 화분이, 얘도 화분이 크지는 않거든요. 크지는 않는데 그래도 요 정도는 괜찮은데 요 위에 있는 게 제가 화분이 좀 너무 작아서 애들이 굉장히 힘들어 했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지난번에 어, 에오니움 오 종 세트 요렇게 분갈이 했던 아이들 이렇게 잘 살고 있어요. 잘 살고 있고, 요것도 아, 얘도 핑크 여왕이에요. 핑크 여왕이고, 그리고 얘는 퀸 엘리자베스인데 얘가 떨어졌어요. 가운데, 가운데 있는 모주가 떨어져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여기다가 이렇게 꼽아놔서 꼽아놨는데 이 구석탱이에서 이렇게 비실비실하게 살고 있는데, 아, 이제는 뭐 물을 확 주기는 그래요. 이번 주에는 이제 물을 안 줄 생각이에요. 물을 안 줄 생각인데, 그리고 요거, 요거 얘도 매금장미거든요. 매금장미 얘는 오늘 아침에 데리고 들어온 아이고, 요거는 군생이라 여기 만 육천 원에 데리고 왔는데 비싸다고 안 나갔어요. 그리고 언니들이 또 이제 매금장미나 다 데리고 있으니까는 안 나가는데, 요렇게 음, 매금장미도 요렇게 오늘 아침에 데리고 온 애들은, 얘는 진짜 오래 데리고 있었어요. 제가, 제가 오래 데리고 있어서 요렇게 가운데 형광빛이 들어갔는데 그래도, 어, 흙을 바꿔놓은 애들하고는 색감이 좀 달라요. 흙을 바꿔놓은 애들은 색감이 엄청 예쁘거든요. 근데 얘는 또 색감이 좀 덜 들어, 덜 들고, 얘는 조금 더 일찍 들어왔어요. 요거는 육천 원짜리 매금장미였거든요. 육천 원짜리인데 요 목대에 이렇게 자구를 박을, 박을 달았길래 그냥 데리고 왔는데 안 나가서 또 이렇게 또 제가 데리고 사는데 잘 키우고 있어요. <laughs> 엄청 잘 커요.
<laughs> 그냥 가만히 내버려둬도 크니까 너무 예쁜. 그리고 요거는 할로윈 철화 대품. 요거는 요 아이는 밖에서 키웠, 안에서 키웠어요. 안에서 키웠고 요거는 밖에서 키웠어요. 노숙을 시켰어요. 근데 요렇게 보시면은 색깔이 다른 게 보이시죠? 안에서도 어, 붉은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기는 했는데 어, 요 아이는 살짝 이게 햇볕에 어, 탈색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어쨌든 어, 요렇게 보시잖아요. 그러면은 요 안에서 자란 애하고 밖에 있었던 애하고 밖에 있었던 아이가 훨씬 더 건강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해요. 언니들이 보시기에는 어떤가요? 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밖에 있었던 애가 훨씬 건강해 보이기는 하는데 안에 있었던 애는 아무래도 물도 못 얻어먹고 이제 해를 못 보다 보니까는 예쁘기는 엄청 예쁜데 그냥 요렇게 그냥 빨갛기만 한데 건강해 보이지는 않아요. 그죠? 요 밖에 있었던 애가 확실히 똘망똘망해 보이는 거 보이시나요? 아, 달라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붉은 끝동 분갈이 해놓은 아이인데 하엽을 좀 떼어줘야 되는데 아, 그냥 귀찮아서 그냥 내버려 뒀어요. 그리고 요거는 골드로즈 어저께 제가 하엽수다 했던 거, 그래서 이제 하엽수다 싹 해가지고 요렇게 싹 올려놓고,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서리금인데요. 서리금은 아직 잠잘 생각이 없어요. 이렇게 잎장을 다 펼치고 있어요. 그런데 조금 더 밖에다가 내놓을까 했거든요. 내놓을까 했는데 음, 요거 영상에 한번 보여드리려고. 서리금이 요렇게 예뻐요. 이거 제가 다 키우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얘도 밖에 있었어요. 근데 방향을 저쪽 뒤쪽으로 돌려놔서 요거는 요쪽이 앞쪽으로 있어서 똘망똘망 예뻐졌는데 요쪽은 요게 뒤쪽이에요. 근데 이제 잠잘 생각이 없죠. 잎장을 있는 대로 펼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잠을 잘라 그러면은 또 요렇게 웅크리는데, 얘네들이 이제 처음에 왔을 때는 요 바깥쪽 입장을 보시면은 바깥쪽의 잎장들이 그냥 요렇게 살짝 끝이 둥글잖아요. 그런데 요 안에 잎장을 보면은 프릴이 생겨서 나오고 있어요. 요 위쪽을 보시면은 프릴프릴하죠. 그래서 서리금이 막 이제 여기저기서 이름이, 이름을 다 다르게 저기 나오니까는 요거를 언니들이 이름만 듣고는 구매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묵은 애들은 요렇게 가운데 잎장에 프릴을 달고 나온다는 거. 그런데 요 바깥쪽 잎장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프릴이 하나도 없죠. 그냥 동글동글 하잖아요. 그래서 제 얘도 밖에 있었던 애라 꼬질꼬질 하길래 물을 좀 뿌려서 이제 언니들 보여주려고 세수를 좀 시키고 시킨 아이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붉은 끝동도 밖에서 계속 노숙했어요. 근데 이제 작년에 이게 철화가 엄청 작았어요. 작아가지고 작았는데 요게 이만 원씩이라서 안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작년 가을에 데리고 와서 올 옆, 올 봄에 계속 노숙을 시켜서 사이즈가 배 정도 컸어요. <laughs> 배 정도 컸는데 얘네들도 살짝 색감이 탁해요. 왜 이렇게 햇볕에 조금 해를 많이 봐가지고 좀 바랜 듯한 그런 느낌의 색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맑고 투명하지가 않고 맑아지기는 했는데 어쨌든 바랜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 요거는 어, 캔디라는 아이인데 잎장을 너무 이렇게 칠렐레 팔렐레 벌리고 있어가지고 얘네들은 탈까봐 밖에다가 내놓지는 못하고 내놓기는 했었어요. 그랬는데 신경이 쓰여가지고 얘는 좀 데리고 들어온 지 한 일주일 정도 됐어요. 근데 사이즈는 엄청 좋은데 잎장을 있는 대로 펼치고 있어서 얘네들은 물을 좀 굶겨 가지고 요 밑에 요 잎장 있잖아요. 이렇게 많은 잎장 요런 게 좀 하엽이 지게 해야 돼요. 그래서 좀 쪼글쪼글하게 이제 요, 요 상태로 여름을 잘 나면 되지 않을까 싶은 요 아이 캔디, 요런 애들은 이렇게 목대가 얘처럼 이렇게 에, 줄기로 돼 있는 애들 있잖아요. 요런 애들은 어려서 택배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가다가 다 부러져요. 그래서 에오니움을 대품은 있잖아요. 사실 택배하기가 쉽지가 않아 가지고 제가 영상에 잘 안 올리고, 요렇게 작은 애들 있잖아요. 요렇게 작은 애들은 괜찮거든요. 택배를 보내도. 그런, 그런데 저런 애들은 잘 부러져서 제가 택배를 지금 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요런 애들은 있잖아요. 어, 왜 이렇게 떨어지고 꺾이고 하는 게 있어요. 이렇게 물건을 데리고 오다 보면은 박스에서 꺼낼 때 떨어져요. 넣으면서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삽목판에다가 요렇게 하나 가득 심어 놨어요. 요것도 핑크드림인데 제가 떨어뜨려 가지고 핑크드림이 요만큼이 다 떨어졌어요. 떨어져 가지고 왜 하나하나씩 심어줬다가 아예 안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 군데다 다 넣어줬는데 완전히 잘 살고 있어요. 요거는 얘가 안나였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안나가 어떻게 물이 드냐 하면은, 아, 요거, 요거가 안나예요. 요거가 작년에 제가 가을에 대품을 팔았었어요. 안나. 근데 요번에 판매한 거는 요거잖아요. 근데 요렇게 벌써 다져지니까 얼굴이 다른 게 보이시나요? 근데 안나가 다져지면 엄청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렇게 대품은 다 시집을 가고 이렇게 데리고 오다가 떨어진 애 하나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laughs> 떨어지면 제가 이렇게 하나씩 심어 놓거든요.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흡사가. 그 다음에 요것도 퀸즈 퀸 엘리자베스, 그 다음에 얘도 퀸 엘리자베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꼽아 놓는데 진짜 요거 딸랑 목대 하나니까는 화분이 너무 휑해가지고, 근데 또 이제 처음에 심을 때는 이파리가 너풀너풀해서 한 손바닥만 했어요. 그랬는데 다져지면서 이렇게 휑하니 화분이 <laughs> 다 보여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이렇게 조그만 데다가 심어놔도 잘 자랄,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요거 안나 다져지면 진짜 예쁠 거예요. 얘네들이 한 이 년 이상 키워야지 자기 얼굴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요거, 요거 핑크 여왕 지금 이 년 이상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이 년 이상 키우니까는 애들이 자기 얼굴이 나오는데, 또 요런 요거 핑크 여왕이잖아요. 근데 요건 핑크 프린스로 팔았어요. 똑같아요. 지금 얘네들은 어려서 이렇게 너풀너풀한 거고, 어, 요렇게 묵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요런 얼굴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름만 다르게 나오는 거고 결국 제가 보니까 똑같아요. 똑같으니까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아이들인데, 그리고 또, 아, 요거, 요거는 제가 키우고 있는 완전 대품인데요. 꼬질꼬질해요. 하엽을 정리를 안 해줘서. 근데 요건 무슨 뭔 얘기를 하고 싶냐 하면은, 여기가 꽃대가 올라와 가지고 제가 꽃대를 잘라줬어요. 그랬더니 세상에 이렇게 몽글몽글 자구를 많이 만들어 놨는데, 여기도 꽃대 하나, 여기도 하나. 그래서 요 에온, 요거는 왜 꽃대를 올리냐 하면은 이렇게 풀분에 있는 애들 있잖아요. 얘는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혼자 분갈이 해주기가 쉽지가 않아서 요렇게 그냥 화분 위에다가만 올려놨거든요. 그런데 이 풀분에 있으면은 이 부-, 저기 에오니움들은 있잖아요. 꽃대를 올려요. 근데 다육이 전용 흙에다가 분갈이를 해놓은 애들은 꽃대를 안 올린다는 거. <laughs> 근데 여기 잘라줘서 이게 여기가 목대가 엄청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아까워서 잘라줬는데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자구가 올라왔는데 엄청 귀엽죠. <laughs> 근데 얘네들은 워낙에 얼굴을 잘 만드는 애들이라 굳이 그렇게 적심을 할 필요는 없어요. 제 생각은 그래요. 그럼 오늘 이 에오니움을 이제 보여드렸는데, 어쨌든 저는 요 에오니움이 예쁘기도 하고 여름에 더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잠잘 때 <laughs> 너무 예뻐서 언니들이 좋아라 하는데, 이번 주는 이제 물을 안 줄 생각이에요. 이제 기온 차이가 없어졌어요. 기온 차이가 없어지면은 요런 애들은 물을 이제 굶기셔야 되는데, 저는 물을 굶겨요. 요렇게 완전히 동글동글하게 잎장을 말고 있잖아요. 요러면은 화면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거니까 언니들도 물을 최대한 아끼면서 키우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